전기자동차, 우주선 등 미래산업의 선두주자이자 전재산 약 254조 원의 세계 1위 부자 일론 머스크. 누군가에게는 괴짜이자 관종, 문제적 기업가로 거론되기도 합니다. 극과 극의 평가가 공존하지만 그가 이 시대 최고의 혁신가임에는 이견이 없습니다. 그는 어떻게 혁신의 아이콘이 됐을까요? 1. 천재 자폐 소년, 우주를 꿈꾸다. 머스크의 어머니는 머스크를 일찍 어린이집에 보냅니다. 아이가 엄청나게 똑똑해서 엄마 말고도 대화를 나눌 누군가가 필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1년이 지나도 머스크에게는 친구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어린이집 원장은 머스크의 지능이 다른 아이들에 비해 뒤떨어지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머스크는 자폐 스펙트럼 장애 중 한 형태인 아스퍼거 증후군을 앓고 있었습니다. 사회성이나 공감 능력이 현저하게 부족한 편이었죠. 친구를 사귀는 방법을 몰랐던 머스크는 학교에 다니기 시작하면서 더 외롭고 우울해졌습니다. 친구들은 걸핏하면 그를 때리고 괴롭혔습니다. 머스크의 유일한 안식처는 독서였습니다. 학교에 갔다 오면 하루 9시간 이상 과학책과 공상과학 소설을 읽었습니다. 그러면서 언젠가 꼭 화성에 가겠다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의 인생이 전환점을 맞이한 건 처음으로 컴퓨터를 본 순간입니다. 11살에 쇼핑몰에서 컴퓨터를 본 머스크는 며칠 동안 아버지에게 컴퓨터를 사달라고 졸랐습니다. 아버지가 컴퓨터를 사주지 않자 아르바이트를 해서 돈을 모아 컴퓨터를 샀습니다. 독학으로 코딩하는 법을 깨우치더니 비디오 게임을 만들었습니다. 직접 만든 게임을 잡지사에 $500를 받고 팔았습니다. 그때 그의 나이 겨우 13살이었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캐나다 퀸스 대학을 거쳐 미국 펜실베니아 대학에 편입한 머스크는 처음으로 친구들을 사귀입니다. 컴퓨터 광들과 유대감을 형성하며 물리학, 철학, 우주에 대해 자유롭게 토론했습니다. 물리학과 경영학을 전공한 머스크는 세상에 가장 큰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고민했습니다. 마침내 그가 내린 결론은 세 가지였습니다. 바로 인터넷, 우주여행, 지속가능한 에너지였습니다. 2. 20대에 250억 원을 손에 거머쥐다. 대학을 졸업한 머스크는 월스트리트의 높은 보수의 일자리를 거절하고 실리콘밸리로 갑니다. 인터넷에 기회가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동생과 zip2라는 회사를 차리고 소프트웨어 개발을 시작했습니다. 전화번호를 입력하면 지도로 길을 안내해주는 인터넷 서비스였습니다. 1년 만에 개발을 마친 zip2 서비스는 성공적이었습니다. 140개 신문사가 연간 1,000만 원 이상을 지불하고 zip2 서비스를 이용했습니다.
창업 4년 만에 zip2를 매각한 머스크는 27살에 약 250억 원을 손에 쥐게 됩니다. 백만장자가 된 20대로 이름을 알리며 CNN에 출연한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상금을 전부 새로운 사업에 투자할 생각입니다. 백만장자로 여유롭게 살 수도 있었지만 머스크는 첫 사업에서 번 돈의 반 이상을 투자해 원스텝 온라인 은행 엑스닷컴을 설립했습니다. 캐나다 여행 중 여행자 수표를 현금으로 바꾸는데 몇 주가 걸리는 경험을 하면서 은행 시스템에 혁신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인터넷으로 뱅킹과 디지털 구매, 신용카드, 예금, 대출 등 모든 금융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획기적인 은행 서비스를 개발했습니다. 특히 엑스닷컴의 전자결제 시스템은 이베이 같은 경매 사이트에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낯선 사람에게 구매 대금을 쉽게 지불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이후 엑스닷컴은 페이팔이라는 브랜드가 되었고 2002년 이베이에 인수되었습니다. 30대 초반이었던 머스크의 투자 회수액은 약 3,280억 원이었습니다. 3. 화성에 인류를 보낼 계획을 세우다. 두 번째 사업으로 더 큰 돈을 번 머스크의 다음 목표는 훨씬 고차원적이었습니다. 머스크는 인류를 화성에 보낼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다른 행성으로의 여행이 인류의 역사에서 중대한 진전 중 하나가 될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머스크는 중고 로켓을 구매하기 위해 러시아에 갑니다. 하지만 러시아인들이 천문학적인 비용을 요구하자 화가 난 머스크는 직접 로켓을 제작하기로 마음먹습니다. 그는 곧바로 우주선 개발업체 스페이스X를 설립했습니다. 머스크는 당연하게 받아들이던 모든 사항에 의문을 제기하며 로켓의 생산비를 낮추는 데 집중했습니다. 무리한 일정을 제시하며 엔지니어들을 압박하기도 했습니다. 덕분에 스페이스X는 초기 로켓 테스트 기간을 몇 달이나 앞당길 수 있었습니다. 마침내 스페이스X는 로켓 구성품의 70%를 자체 제작하게 되었고 역사상 가장 저렴한 비용으로 로켓을 개발할 수 있는 회사가 되었습니다. 한편 대학 때부터 지속 가능한 에너지에 관심을 갖고 있었던 머스크는 전기 자동차를 개발할 때가 됐다고 판단했습니다. 기술은 있지만 자금이 부족했던 전기 자동차 회사 테슬라 모터스에 70억 원을 투자했고 최대 주주가 되면서 본격적으로 전기 자동차 개발에 뛰어들었습니다. 머스크는 테슬라를 단순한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에너지 혁신 기업이라고 정의했습니다. 훗날 테슬라의 주식은 30배 이상 오르며 미래 산업을 선도하는 대표 기업이 됐습니다. 머스크의 도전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를 괴짜라고 부르는 사람들에게 머스크는 이렇게 말합니다. 혹시 저 때문에 기분이 나쁜 사람이 있다면 그저 이렇게 말하고 싶네요. 저는 전기차를 재창조했고 지금은 사람들을 로켓에 태워 화성으로 보내려 하고 있습니다. 그런 제가 차분하고 정상적인 사람일 거라고 생각하셨나요? 미래는 꿈꾸는 것이 아니라 만드는 것이다. 상상을 모두 현실로 만드는 이 시대 최고의 혁신가 일론 머스크.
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